세상에 살다 보니 이 친문처럼 이렇게 독하게 이 모든 데 다 간섭하면서 정권에 조금이라도 대통령한테 조금이라도 뭐 되면 벌떼처럼 일어나서 자기 당 사람이든 누구 당 사람이든 어떤 사람이든 그저 그냥 예를 들면 아산에 있는 대통령이 갔을 때 반찬가게 아주머니로부터 시작해가지고 사정을 보지 않고 모조리 모조리 망가뜨려 버리는 그러한 못된 버릇을 갖고 있는 그 친문 일부 네티즌들 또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 대통령이 당신들 친구냐 이러면서 천안함 생존자들을 두 번 또 울리고 있습니다. 이거 이래 되겠습니까? 현충일 기념식에 당연히 포함되어야 하는 이유가 뭐냐 이렇게 또 따집니다. 아니 이제 지나갔는데 바로 이제 또 이제 뒤에서 뒷구멍에서 파기 시작합니다. 만들고 왜곡하고 괴롭히고 지난 5일 정부가 천안함 폭침과 관련해서 제2연평해전 연평도 포격 또 유족 생존자들 현충일 추념식 참석자들에서 제외됐다는 그것이 알려졌지 않느냐 이게. 그러니까 이를 두고서 일부 친여 친문 네티즌들이 대통령이 당신들을 친구냐 이렇게 난리를 치고 있는 겁니다. 현충일 기념식 명단에 당연스럽게 포함되어야 하는 이유가 뭐냐 이렇게 비판하고 있습니다. 현충일이 왜 생겼는지 친문들한테 가르쳐 드릴까요? 예? 거기 국군들 때문에 생겼어요. 국군묘지라고 처음에. 국군 국립묘지라고. 군인들 6.25 남침, 김일성이가 남침을 해오고 중공군하고 합쳐가지고 남침을 해왔는데 처음에는 북한이 남침해오고 로스케들 러시아하고 합쳐가지고 그 다음에는 중공군이 또 밀고 오고 이렇게 해가지고 정말 하마터면 대한민국을 빼앗길 뻔했던 그러한 역사를 지켜낸 건국 대통령 이승만, 그리고 그 나라를 산업화시켜서 이만큼 훌륭한 대한민국으로 만들었던 영웅 박정희, 이런 분들 대통령 때문에 이 나라가 잘 돼서 먹거리 만들어두고 이렇게 부강하게 만들었더니 그 돈 쓰면서 잘 먹고 잘 쓰면서 그러면 감사하고 그래야 되는데 역사를 자꾸 뒤집고, 이 묘지 자체도 말이지, 국립묘지 자체도 뭐냐 이게. 국립묘지가, 이 묘지가 현충원이 무슨 현충원이냐. 군인들을 위해서 처음에 전쟁터에서 산화한 우리의 젊은이들, 또 전쟁터에서 유공하고 공을 세우고 있다가 상이군인이 되거나 또 사회에 기여하다가 또 돌아가신 분들, 그 유공자분들, 응? 베트남 전쟁에 가서 참전해서 국가 이익을 위해서 일했던 분들, 이런 등등 국가의 명을 받아서 국가의 국기를 떨치고 목숨을 바쳐서 건 그 군인들을 위해서 그 묘지가 바로 국군 국립묘지. 예? 그런데 정작 지금은 다른 데까지 왕왕왕왕왕왕 민간들이 들어오고 한 건데, 거꾸로 이 군인들한테 이렇게 손가락질을 하는 친문은 도대체 뭐예요? 예? 천안함, 그거 보세요. 천안함 49용사 그 젊은, 그 정말 가슴 아픈 그 젊은 청년들, 응? 수장을 당했잖냐고. 어? 북한 김정일이가 내리 어뢰를 해가지고 쏘아버려가지고, 어? 수장당했잖아. 수장. 물속에 차가운 물속에서 그냥 그대로 다 죽어갔지 않느냐. 49용사. 아니, 친문 네티즌, 일부 친문 네티즌들 보셔. 그러면 당신네들이 거꾸로 역지사지 해보라고. 천안함 그 엄청난 배가 두 동강이 나면서 거기 어뢰를 쏘아대가지고, 어? 누가 쏘아댔냐 이게. 북한이 쏘아댔지 않느냐 이거예요. 예? 그러면 거기에 있는 사람들, 그 추모하기 위해서 거기 생존해 있는 사람들, 그 유공자들, 또 유족들, 당연히 주역으로서 국립묘지에 참배하러 가야 되는 것인데 그 이름을 빼버려가지고 그 다음날 국민들이 벌떼처럼 막 그냥 여론이 안 좋으니까 얼른 또 주섬주섬 집어넣고 군인들까지 부글부글했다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이 국립묘지라는 것 자체가 그 생긴 동기가 군인들 때문에 생긴 거다. 6.25 전쟁 때문에. 6.25를 일으켜가지고 남침을 했기 때문에 공산주의자들이. 그래서 많이 죽은, 산화한, 나라를 위해서 산화한 그 군인들을, 그 호국 영령들을 모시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데가 국립묘지인데, 아니, 적반하장이지. 아니, 주인공이 여기 들어와야 되는데 주인공을 빼버리고 뭐라?
그런데 이제 또 오히려 뭐라고요? 천안함 생존자 중에 저 말이야, 기현충일 기념식에 너희들이 당연히 포함되는 게 그게 이유가 뭐냐? 그렇게 따지는 게 그건 또 뭐냐? 국립묘지 뜻이나 알고 근거가 왜 국립묘지 생겼나 아냐? 하고 반문을 내가 해주는 겁니다. 국립묘지가 왜 생겼나 나중에 찾아봐요. 전부 국군묘지, 국군. 군인들을 위해서 전사한 사람들, 또 군인들을 오래 전쟁터에 나가서 훈장받고 목숨은 가지고 돌아서 상위군인들, 또 이렇게 국가가 너희를 잊지 않겠다라는 그 징표로 국립묘지가 있어서 나라가 항상 그 묘역을 성스럽게 만들어주고 추모를 해주는데, 그럼 당연히 1순위로 천안함 가야 되는 국군이라고, 국군 호국용사들이라고. 대통령이 당신들 친구냐, 그게 무슨 말이에요? 에? 현충일 기념식 명단에 당연스럽게 포함되어야 하는 이유가 있냐 하고 비판하는 그들은 도대체 뭐예요? 에? 그 천안함 생존자 중에 한 사람인 그 전준영 천안함 생존자 예비역 전후회장이 뭐라고 한 줄 아세요? 페이스북에다. 천안함 용사에 대한 일부 네티즌들의 비판을 소개를 했습니다. 전씨 페이스북에 따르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현충일 기념식 명단에 당연스럽게 포함되어야 하는 이유가 있냐? 누락되어 아쉬운 마음은 이해하지만 언제까지 이런 마음일 거라고 생각하는지 되묻고 싶다. 이런 식이면 한번 참석한 사람은 계속 참석해야 한다. 막 당연하죠. 한번 참석하는 게 아니고 영원히 지구상에 있는 한, 대한민국이 존립하는 한 영원히 참석해야죠. 북한에 의해서 천안함 폭침이 되고 말이지. 일각에 의해서 기획된 것은 좌파들이 그렇게 주장하는 거예요. 좌파들. 좌파들의 6.25 전쟁도 저그들이 좌파들 빨갱이들이 이래가지고 아래로 밀고 내려왔는데, 에? 이걸 갖다가 뭐 남에서 북으로 쳤다느니, 남에서 북으로 칠 그때 힘이 어디 있었냐고. 그런 식으로 거짓말 역사를 거꾸로 돌리는 그런 자들이 그거는 천벌을 받는 거예요. 예. 유엔 안보리가 왜 북한이 했다고 안 하냐 그러면서 말이죠. 공동조사단의 실체는 미국과 한국뿐 아니냐. 말도 안 되는 소리들을 하고 있습니다. 생존자들이 폭탄 터지는 소리를 못 들었다 그러면서 말이죠. 진실은 언젠가 떠오른다.
진실은 떠오른다 대신에 내가 한마디 해드릴까요? 허위는 언젠가는 밝혀질 것이다. 이렇게 그 말을 해야 되는 거예요. 예? 허위는 언제나 역사를 왜곡하는 그 허위를 기만을 하고 지어내고 음해하고 음모하고 거꾸로 왜곡하는 것은 언젠가 진실은 밝혀지는 거예요. 친문 네티즌들은 천안함 생존자 유가족이 정부에 대해 불만을 토로한 것을 두고 트위터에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대통령이 당신들 친구냐? 나라님한테 막말하고 비아냥거리는 사람치고 인성이 제대로 된 사람이 없다. 보수우파 정부에서 무엇을 해줬냐? 그래도 챙겨줄 분은 문재인 대통령밖에 없을 거라 단언한다. 이렇게 또 말을 했습니다. 지난 3월 달에 그 서해의 날, 그때 민평기 상사 그 어머니 되는 그 윤청자 여사, 그분이 대통령한테 가서 그 앞에 추모하다가 이 우리 아들 죽인 사람들 소행이 어느 놈이 우리 아들을 죽였느냐고 물었잖냐고. 그럼 대통령이 거기서 북한이라고 얘기했잖아요. 어? 근데 역사라는 것은 역사다 이거야. 그걸 새삼스럽게 그렇게 얘기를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예? 아무리 이 세상이 거꾸로 뒤바뀌고 뭐 그랬다 손치더라도 이 호국 나라를 위해서 목숨을 바치고 그 처참하게 그 칠흑 같은 그 어두움 속에서 수장을 당한 그 호국 영령, 그 순직한 그 군인들에게 그건 뭐냐고. 친문 네티즌들, 당신네들은 군대 안 갔다 왔어요? 일부 친문 네티즌이면 일부 친문 네티즌들 그 중에 군대 갔다 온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냐고. 알지 않느냐고. 어? 역사가 어떻다는 것을. 문 대통령은 말이죠. 추념사에서 전쟁 없는 평화 한반도를 만드는 게 국가 책무다 하고 어저께 강조했습니다. 초대 명단에서 빠졌다 뒤늦게 포함돼 논란이 일었던 천안함 용사에 대해서도 거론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국군 통수권자는 가장 국군 호국용사들을 제일 먼저 챙기고 아끼는 것이 원래 국군 통수권자의 그 도리 아니겠습니까? 그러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리라고 생각합니다. 친문들 그러지 마십시오. 예? 이 유족들을 갖다가 아낄수록 대한민국을 아끼는 것입니다. 대통령을 아끼기 전에 국가 대한민국을 먼저 아끼는 그런 마음을 갖도록 하십시오. 그것이 진정한 애국입니다. 네. 구독 버튼과 엄지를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